違うよ。ね、水で濡らさなきゃいけないんだよ。水で濡らしながらギュッギュッてやるんだよ。
준비 시 시작. 다시 다시. 자, 준비. 자, 준비 준비 시작. 대우가 성. 대우 무적. <laughs> 물 먹은 거야? 신윤범. 자, 준비 준비 시작. 대우성 도전자. 아. 자, 준비. 자, 준비 잡고 자세. 자, 됐지? 준비 시작.
아빠 우미, 아빠 우미.
안 들어.
우미 해봐, 우미 해봐. 해봐. 시, 준비해봐. 어. 우미 들어가야지. <laughs> 반칙. 신윤범 반칙. 우미야, 조심해야 돼. 야, 대우야, 물탕 튀기면 안 된다. 물탕 튀기면 안 돼.
아, 나 볼래. 나.
아니, 아니, 아니. 나중에 봐, 나중에.
와.
아니, 나중에 하지, 하지 마. 장난치지 말고. 안 돼. 야, 신윤범 물탕 튀기지 마. 물탕 튀기면 안 돼.
날래.
야, 너 비켜라. 야, 꼬마야. 너 나와. 예. 너 나 이쪽으로 나와. 너 위험해. 우미 물탕 튀기지 말했잖아. 우미야, 물탕 튀기지 말했잖아. 물탕 튀기면 캠코더에 물 들어가.
나 수영해야 돼.
아, 조심해서 좀 해.
아빠 조심해.
야, 준영아.
마지막 마지막.
해봐, 한번. 잘 굴리네. 한번 굴려봐. 공.
아직 아직. 힘쓰지 마. 뭐야? 너는 잠깐 사이.
나 이제 앉아서 치는 거야. 안 앉았어 이제.
야, 대우야, 던지기 하면 안 되는데 물탕 튀어.
준영, 준영, 어제는 잘 됐는데 오늘 안 돼.
자, 준비. 야, 신준범.
아이고, 이거 나랑 이거 나랑 이거 나랑 이거. 이거 나랑 이거. 준영 나랑 이거 나랑 이거 나랑 해.
야, 준범, 물 던지면 안 돼. 자, 준, 준비.
아, 아, 내가 할 거야.
우미, 우민이 못해.
알았어.
아, 가만 있어봐. 준비, 시작!
나나나나나나나. 아,
올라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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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.
아, 아파.
야, 야! 물탕 튀기면 안 돼, 임마. 물탕 튀기면 안 되지, 이놈아. 아이, 다시. 자, 준비! 시! 다시, 다시 준비, 준비! 준비! 다시 준비! 준비, 시작!
저 줄은 여기 가, 가라앉아 있어? 줄?
응?
줄다리기 줄. 떠 있어, 가라앉아.
가라앉아 있지, 가라앉아 있어.
아, 미끄러.
올려줄게.
내려가.
올려줄게. 그러니까 저기 형아 거 입은 거 저런 거 입었어. 이거는 너무 끼어갖고.
뭐야?
형아 거 같은 거.
야, 대우.
아빠 내가 한다. 준비. 아,
야, 대우야, 배 아파? 어. 괜찮아, 이제? 권대우 괜찮아? 천암, 천암 물손 튀기지 마. 준비, 시작! 우민이는 안 돼, 임마, 아직. 다음에 운비가 이제, 이제. 한번 운비가 해봐. 아, 운비가 해봐, 그러면 이제. 이제 한번 해봐. 그 대신에 잘해.
내가 잘하고 있는데.
어, 잘해봐, 한번.
화장실 갈래. 로비까지 갔다 와야 되나?
<laughs> 대우가 힘이 좋았어.
역시 기술이 좋아.
<laughs> 야, 도전자 누구야? 도전자. 도전자. 갔다 와. 거기에 가면 있어.
로비까지 가야지?
아니, 요것만 있어 나가면. 응.
야, 권대호 패. 밧줄 놓치는 사람은 진 거야. 다시 해. 어, 대우 패. 대우 패. <laughs> 도전자 다음 누구야?
윤범이.
신윤범 도전자.
안 들어.
너? Hello.
뭐야?
싱거워 너무. 우미야, 우미야, 준비가 됐는지 보고 난 다음에 하는 거야. 야.
아빠가 할까봐 그래, 아빠가.
우미야, 우미야, 요 발판이 움직이면 준비가 된 게 아니야. 발판이 고정돼 있을 때 시작하는 거야.
아빠가 좀 하지 마, 아빠가.
알았어.